명상의 말씀. 욕심을 버려라. 욕심은 끝이 없는 불길과 같다. 아무리 채워도 다시 타오르고 아무리 얻어도 또다시 갈구한다. 욕심 많은 자는 언제나 불안하다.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려워하고 얻지 못한 것에 애타한다. 그러나 욕심을 버린 자는 아무것도 잃을 것이 없기에 두려움이 없다. 많이 가진 자가 부자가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자가 진정한 부자이다. 만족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재산이다.